삼십 분 연락 없이 가도 되겠죠? 지금 사 층에 전번에 정호그룹과 저희 디휴먼이 함께 했었던 사회적 약자 지원 프로젝트가 있어요. 거기에 이제 직접 수혜자인 김민호 씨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. 아마 김민호 씨 관련된 영상은 이쪽에 있습니다. 그거 보시고 오시면 되고요. 어, 정호그룹의 김유한 대표랑 저랑 사회적 약자 지원 프로젝트로 이천만 원으로 일억 삼천 정도 되는 빌라를 낙-, 낙찰 받아서 줬거든요. 현재 입주해서 지금 살고 있고요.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직장까지 정호그룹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지금 이 사 층 정호 비즈니스센터에 취직을 시킨 상태입니다. 그래서 출근한 삼 일째, 사 일째 되는 것 같거든요. 일을 잘 하고 있는지 제 예고 없이 왔습니다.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
감독님.
열심히 하고 있습니까?
잘해요. 네. 나 지도원이에요.
예, 예, 예.
잘해요.
아, 당연히 잘해야죠.
예의도 바르고 어, 정말 예의 발라요.
아, 예의 바라야죠. 네.
어.
예의 안 바르면 안 됩니다.
집에서 저하고 한 십오 분 걸리니까 버스 같이 타고 오고.
아, 너무 좋은데. 어디 셀 틈이 없네.
네, 몰세요. <laughs>
다행이네요.
몰세.
이렇게 이제 또 풀리려고 하면 이렇게 다 풀리고 좋은 분들이 딱 다 케어를 하기 때문에.
음, 민호가 이제 수원이 처음이니까 잘 몰라서 이제 위치 이제 얘는 좀 알려줘요.
음, 그렇죠.
마트 두 개 정도 알려주고 오늘도 보면 시장 정도 알려주고 어디 있다고.
음, 무슨 업무예요, 여기서?
우편물 정리하고요.
네.
청소하고 이제 저 정수기 더러운 걸 이렇게 닦아주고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
그렇군요. 그래서 이렇게 깔끔한 거군요. 네. 민호 씨 집이 한 깔끔해요. 네. 저번에 급습해봤더니 약간 뭐 다 그렇잖아요. 혼자 사는 집 뭐 얼마나 깔끔하겠어요. 그치만 면도기 정리하는 거 보셨죠? 어, 스타일이 있어요. 네.
식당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사 먹는 건 점심만 어차피 출근하니까.
그렇지, 그렇지. 오늘 물 줬어?
그건 물 안 주더라고요.
휴게실에 안마기가 있다고 하는데
우와. 아, 좋네요.
대표님, 뭐 하세요?
네. 아, 이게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고 있어요.
<laughs> 잘 되나요?
어, 좋은데요? 민호야, 너 여기 짱 박히면 안 돼.
네.
아, 여기 너무 좋은데요? 이 의자 이거 뭐야?
이게 사무실을 잘 꾸며놨더라고요.
응, 민호야.
저 있는지도 몰랐어요, 근데.
그러니까 여기 뭐 짱 박히기 딱 좋은데?
음.
알겠습니까?
아, 그 이름 찍어야 되겠다.
야식 금지를 적어주세요.
아, 글씨 너무 못 쓴다. 여기 제일 중요한 거. 알겠습니까?
네.
뭐라 그랬죠?
항상 감사하기.
아까 얘기한 포인트 잊지 마세요.
네.
어디가 다른 사람 욕하지 마십시오.
쌤, 그 유튜브 나오는 거죠. 대표님, 밀대걸레 좀 바꿔주세요. 밀대걸레가 지금 <laughs> 너무 안 좋아요.
밀대걸레?
네.
아.
비밀번호 눌러야지 들어갈 수 있어요.
와.
없으면 못 정리만 해놓고 이렇게 이쁘게.
오, 이거 네가 정리한 거야? 성격 나오네.
네, 어제 여기 이렇게 지점을 딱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.
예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외근이세요?
네. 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월급 받으면 정산하는 걸로.
네. <laughs> 이거 받고 꼭 찾아갈게요.
좀 어, 억울한 느낌이 아니지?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열심히 하고.
네.
그리고 빗자루 주 아니 뭐 아까 뭐? 뭐 사달라고?
네, 밀, 밀대걸레요.
대표님 청소 깨끗이 하려고 밀대걸레 지금 얘기하시는 거. 비싼 걸로 명품으로 하나 사주세요. 올라가 들어가세요.
예, 알겠습니다. 가세요.
들어가세요.
쌤 조심 들어가세요.